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세계의 행복주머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인생을 정말로 행복하게 살려면 세 개의 행복주머니를 준비하세요. 하나는 앞으로 이루고 싶은 꿈을 담아놓는 주머니, 또 하나는 하루하루를 즐겁게 지내는 재미주머니, 그리고 세 번째 주머니는 비상금 주머니입니다. 아름다운 집에 살고 싶다고 꿈꾸는 사람도 많지만 아름다운 집을 누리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인생을 정말로 행복하게 살려면 세 개의 행복주머니를 준비하세요. 하나는 앞으로 이루고 싶은 꿈을 담아 놓은 주머니, 또 하나는 하루하루를 즐겁게 지내는 재미주머니, 그리고 세 번째 주머니는 비상금 주머니입니다. 아름다운 집에 살고 싶다고 꿈꾸는 사람은 많아도 아름다운 집을 누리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땅을 구하고 벽돌을 쌓고 기둥을 올리는 사람만이 자기가 꿈꾸는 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집을 마련하더라도 큰 집에 혼자만 쓸쓸하게 그렇게 앉아 있다면 이런 사람의 인생은 흑백영화처럼 색이 바랍니다. 먹을 것 안 먹고 입을 것 안 입고 숨막히게 살면서 어떻게 벌어들인 돈인데 쳐다만 보고 삶을 마감해야 한다면 손가락을 펼친 채 황금모래를 퍼올리는 삶입니다.
아무것도 남는 것 없이 그렇게 재가 되고 맙니다. 인생을 일곱 가지 무지갯빛으로 살아가려면 눈으로는 내일을 보고 발은 오늘을 딛고 인생을 의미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합니다. 걷다가 넘어질 때도 있겠지요. 인생은 일곱 가지 무지갯빛으로 살아가려면 눈으로는 내일을 보고 발은 오늘을 딛고 인생을 의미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합니다. 걷다가 넘어질 때도 있겠지요. 이럴 때 좋은 친구가 곁에 있다가 일어나는 것을 도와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비상금 주머니에는 돈을 준비하는 대신 좋은 친구를 준비하세요. 어려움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친구를 준비하세요. 오늘도 크리스마스 이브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